네, 안녕하세요. 공단기 한국사 문동균입니다. 자, 이제 어제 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육일 국가직 칠 급이 치러졌습니다. 아, 일단 어제 제가 수업이 너무 많아서 해설만 좀 올려드리고 강의는 이제 오늘 이제 촬영하고 있는데요. 어, 전반적인 문제를 볼 때는 어, 난이도는 좀 평이했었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십 점 이상이 합격 컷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문제를 보면은 어, 바로 직전에 경찰 시험은 굉장히 이제 대비가 되네요. 좀 신경을 좀 많이 쓴 느낌이 들어요. 어, 그래서 새로운 것들이 안 나온 게 아닌데 그런 것들을 몰라도 풀 수 있게 이렇게 어, 선지 구성을 좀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쭉 보면 제가 새로운 게 안 나온 건 아니다라고 했어요. 근데 그런 것들 이제 확인을 하나씩 할 건데 그 중에 제가 볼 때 좀 의미 있다라는 문제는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십 번 문제. 요거는 좀 잠깐 설명드리고 갈게요. 어, 이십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답이 귀속재산 처리법이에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 시험 문제는 방향성이 있다고 했어요. 방향성. 어, 그 방향성이 뭐냐면 제가 어느 부분이 중요합니다. 어느 부분 하셔야 돼요. 라고 할 때는 항상 그 히스토리를 설명드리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제헌국회 통과 주요 법안이 농지개혁법, 그 다음에 반민법. 근데 원래 이것들을 그냥 내다가 농지개혁법은 지금도 내용을 좀 내죠. 어, 올해 시험도 좀 꽤 나왔고. 근데 이제 반민법은 내용 낼 만한 게 많지 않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출제자가 이제 찾아낸 그 문제 유형이, 찾아낸 유형이, 어, 정확한 시기를 한번 물어보자. 그래서 사십팔 년 구월 달에, 어, 통과가 돼서 사십구 년 팔월 달에 시효 만료로 해체가 되었다. 근데 그게 이제 퍼져나가는 거죠. 그죠? 농지개혁법도 더 디테일하게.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단계는 귀속재산 처리법인데 이게 제헌국회 통과 법안이다까지 나왔는데 정확한 시기를 물을 것이다 라고 했었죠. 그래서 사십구 년 십이월이다. 그래서 제일 늦게 통과된다. 이걸 기억하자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 이십 번 문제로 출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볼 때는 좀 되게 좀 짜릿한 게 있는데, 어, 방향성을 보여주고 예측하고 있었는데 그게 우리가 준비 과정이 맞았다는 거죠. 근데 그런 게 좀 더 있긴 한데요. 어, 선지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씩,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문제 좀 해설하고요. 너무 쉬운 문제는 좀 빨리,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얘기 들었나요? 어, 시험 보시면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 번부터 하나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보시면은 청동기 시대 사회 모습. 일 번은 청동기 사회 모습인데, 어, 굉장히 쉬운 문제죠. 어, 계급 발생, 부족장의 출현, 그걸 우리 군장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어 있고요. 빗살무늬 토기는 신석기 대표 토기고요. 철제 무기, 철기. 그 다음에 동굴에서 사냥 채집하면 동굴, 막집, 바위그늘, 구석기가 되겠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거 틀린 분들은 없겠죠. 정답 일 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 어, 이 번을 보면 이제 사료인데, 사료. 어, 사료 보시면 왕이 노비를 조사해서 그 시비를 가려내게 했다라고 나오죠. 네, 쭉 밑줄 하시고. 자, 광종이에요. 광종의 노비 안건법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사료를 보니까 갑자기 예전 사료에서는 왕비가, 왕비가 말렸지만 왕이 말을 안 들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지금 뭘 냈냐면 대목왕후라고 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볼 때 여기도 살짝 부인 누구였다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이거. 네, 그래서 앞으로는 요거 좀, 어, 기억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요건 제가 이제 수업이나 내용에서, 어, 어떤 문제가 가능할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제가 연구를 좀 더 해서, 연구라기보다 대비죠. 그렇죠? 자, 그럼 옳지 않은 것은 나왔는데 일 번 제위보를 설치했다. 밑줄 쭉 하시고요. 네, 요선지 좀 의미 있죠. 제가, 어, 보 가운데 광학보랑 제위보는 내용까지 다 냈거든요. 어, 그럼 여기는 다음 단계는 시기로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광학보 언제인가, 제위보 언제인가 이걸 낼 수 있다. 이제 그게 지금 선지로 나왔어요. 물론 정답이 사 번에 십이 목의 지방관 목사를 파견했다. 이거는 성종이니까 너무 명확하죠. 근데 일 번 선지도, 어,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어, 그래서 광학보는 승려에 면학해서 정종, 그 다음에 제위보는 빈민구 재펀드에서 광종이 된다. 이거 이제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이제 내요 선지로. 어. 귀법사, 우리 균여한테 차려졌죠. 그리고 광덕중풍 연호, 그리고 나중에 송해 연호까지 쓰게 된다. 건덕이다. 네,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평이한데 일 번 선지를 우리 앞으로 대비하고 사료도 좀 주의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토지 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토지제도. 태조 왕건은 역분전의 지급이다. 네, 맞고요. 그리고 신문왕은 기역니은, 관료전의 지급, 녹읍의 폐지. 이건 우리 순서도 필요했었죠. 맞아요. 그리고 세조는 현직관리 직전법. 맞습니다. 근데 이제 사 번이 틀렸네요. 자, 목종은요. 우리 두 번째 전식과 개정전식과가 될 텐데 개정전식과는 이제 인품 빼고 직산관이 되겠죠. 인품이 빠져야죠. 어, 근데 인품, 공복, 시정전식과 이건 경종 때가 되겠죠. 일 단계. 네, 그래서 사 번이 틀렸고요. 요것도 일반 문제. 자, 그 다음에 사 번 보시면 가, 라시기에 사실 옳은 것은, 자, 이 부분은 제가 어, 삼국간의 항쟁기 사에서 어, 이에서 육 세기. 어, 근데 이 파트에서 공백을 메워야 되는 파트가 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어디다? 육 세기다. 어, 근데 육 세기 쪽에 공백을 메운다라고 하면 육 세기 쪽에 공백, 육 세기 들어가자마자 고구려 쪽은 특별하게 사실은 볼 게 없다. 왜냐면 내분기니까요. 그러면 어디를 봐야 되냐? 어디를 봐야 되냐? 육 세기 쪽에는 백제 그리고 신라. 그래서 육 세기 들어가자마자 확인하자. 들어가자마자 먼저 첫 번째, 먼저 첫 번째 들어가자마자 무령왕이 있고요. 백제는 이십이 담로 대표적이죠. 그리고 성왕이 있고요.
그리고 신라 쪽에는 들어가자마자 오백일, 오백이죠. 지증왕, 이어서 법흥왕, 그 다음에 진흥왕이 있다. 근데 다섯 명 모두 단독 문제가 출제가 된다. 맞아요. 근데 이 가운데 디테일한 시기 묻는 문제가 있다. 여러분들이 순서 문제 푸는 파트에서 어려웠던 문제들을 생각해 보면 아, 이거 어렵네. 이거 안 어렵네. 사실 그게 논점 포인트를 뽑아보면 몇 개 안 된다고요. 그게. 근데 그런 부분을 제가 이제 따로 아, 이거는 디테일하지만 이걸 묻습니다 라고 정리해드린 파트가 있을 거예요. 네, 그런 부분 중에 하나였죠. 그래서 법흥왕과 성왕이 재위기간이 겹친다. 상당 부분. 근데 고민할 거 없다. 법흥왕의 업적 중에 제일 마지막은 연호 건원이 될 거고, 그거 하고 이 년 있다가 성왕의 첫 번째 우리 굵직한 업적인 사비천도 남부여 계층이 나온다. 그럼 결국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결국에 법흥왕 얘기 다 하고 연호까지 다 하고 그리고 성왕 얘기니까 무조건 뒤로 빼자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에 순서에서 좀 주의해야 되는 파트는 진흥왕과 성왕이죠. 이 부분을 진흥왕의 업적 쪽에서 커버하면 되겠죠. 네. 그래서 그게 논점으로 나온 거예요. 나머지 선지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인데 신라의 율령반포, 법흥왕. 그죠? 그럼 법흥왕 업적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 년 있다가 사비천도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네, 이건 정확하게 제가 어, 대비하세요라고 했던 파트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오 번 보겠습니다. 어, 다음 주장을 펼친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아, 이거는 오불가소, 외양일체론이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실제 이 자료의 이름은 오불가소고요. 그 중에 핵심이 외양일체론. 그래서 중간에 네 번째 줄 보시면 저들이 외인이라고 하지만 실은 양적입니다 라고 써있고, 자, 이거를 어, 누가 썼냐 하면은 최익현이죠. 최익현. 최익현은 그러면 지금 단독 문제가 벌써 세 문제째예요. 세 문제. 대원군 하야상소, 그리고 오불가소, 그리고 의병 중에 두 번째 의병, 을사의병, 의병장. 어, 그리고 의병장 활동할 때 태, 순, 스 해서 태인, 거병, 순창에서 관군한테 항복했죠. 우리끼리 싸울 수 없다. 그런 다음에 태순스, 쓰시마, 대마도에 가서 어, 식사를 안 하시고 돌아가셨죠. 어, 근데 옆에 이 인분 먹고 탈출한 누구 있죠? 임병찬. 그 제자가 독립의군부를 만들 것이다. 자, 그러면 조선 책략 입수 국내 소개 김홍집. 임병찬과 함께 독립의군부를 그때 안 계시다고요. 돌아가셔서. 그죠? 임병찬만 탈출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서원철폐 조치 등 여기에 반대하면서 대원군을 탄핵했다. 삼 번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국 독립운동 지혈사, 혈자 점 찍고요. 혈자, 네, 혈자. 자, 통사혈사 하면은 메인 인물 박은식이 되겠죠. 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육 번 볼게요.
자, 육 번 문제 보시면 요건 비변사인데, 어, 비변사 일반 사료랑 좀 다른 걸 냈는데 키워드는 다 있죠. 제조, 어, 그 다음에 뭐 부제조 이런 표현. 그리고 유사당상, 팔도 구관당상 쭉 나옵니다. 그리고 중앙지방의 군국기무를 모두 관장한다. 비변사죠. 그럼 비변사는 변란을 대비한다, 방비한다. 제일 주의할 게 제가 뭐라고 했냐면 비변사는 십오 세기 때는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조선의 국방력이 완벽하니까. 근데 십육 세기 들어가면서 조선이 무너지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십육 세기 들어가자마자 십육 세기 초에 중종 때 삼포왜란계기 처음 설치 임시기구, 명종 때 을묘왜변계기로 상설하다. 난이도를 높이면 이거 정확하게 묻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다. 그리고 최근 시험에는 중종 때 삼포왜란 처음 계기로 처음 설치 임시기구라는 표현을 얘기할 때 여기서 십육 세기 초라고도 내죠. 최근에. 그리고 명종 때는 상설화. 이것도 지금 딱 요거 물은 문제죠. 자, 그래서 삼포왜란 중에 설치, 그때는 임시죠. 상설화가 아니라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대원군 때 혁파 이 번 선지, 외적 대비 임시기구, 그리고 임진왜란 계기로 국정 전반을 담당하고 세도정치 때는 중심, 핵심 기구가 될 것이다. 그렇죠? 네, 정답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칠 번 보겠습니다. 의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써 있는데 을사조약 체결, 을사의병, 신돌석, 평민 등장. 네, 맞습니다. 최초의 평민 출신 의병장이 등장. 그 다음에 군대 해산 이후 십삼 도 창의군 서울 진공작전, 이거는 정미의병이죠. 맞아요. 이인영, 허위. 근데 삼 번 정묘호란, 병자호란 비교가 시험 문제라고 했죠. 아, 이것도 그 문제예요. 보시면 정봉수 이립은 병자가 아니라 정묘호란 때죠. 그렇죠? 그래서 정묘호란 때는 정답은 삼 번. 정묘호란 때는 강화도에 인조가 피신을 갔고요. 그 당시에 의병도 있고 정봉수 이립. 그래서 결과적으로 형제의 맹약이 체결되었다. 이걸 병자호란이랑 비교하자. 정묘호란 때는 후금, 병자호란 때는 청. 정묘호란 때는 형제의 맹약, 병자호란 때는 패전, 삼전도의 굴역. 이땐 강화도에 갔고 여기는 못 가서 남한산성 빠졌고 정봉수 이립은 여기고요. 그럼 병자 때는 의병 얘기는 없고 어, 누가 있었다? 임경업이 백마산성을 지키고 있었다. 네, 그 얘기 기억하시죠? 어. 그 다음에 임란 때 의병의 얘기 쭉 써있고요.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이제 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감부 지배 시기에 시행된 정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단 통감부는요, 을사조약의 결과죠. 을사조약 체결하고 나서 그리고 이어서 통감부를 만들 텐데, 자, 그게 정확한 시기는 이듬해 초반이에요. 육 년도 이월 달이에요.
네. 자, 그러면 일 번 화폐정리사업 메가타가 천구백오 년에 시작하죠. 그럼 당연히 틀렸죠. 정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정답 일 번. 어, 정확하게 천구백오 년도 유월 달이에요. 그래서 이게 을사조약보다 빨라요. 을사조약보다. 그러니까 당연히 통감부보다는 빠른 거죠. 어. 그 다음 이 번. 내장원이 가졌던 요런 수입들을 국고로 귀속시킨다. 이거는 통감부가 한 거고, 요거 세모 치시고 요거는 처음 나온 건데 들러리 선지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새로운 내용이 안 나온 게 아니라고 했죠. 어. 그 다음에 동척의 설립 천구백팔, 그 다음에 토지가옥 증명규칙 천구백육 년도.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정답이 좀 명확하니까 이렇게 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 번 볼게요. 어, 그 길로 함께 안공근의 집에 가서 선서식을 하고, 네, 구 번. 안공근, 네. 아, 이분은 이제 안중근 동생이고요. 폭탄 두 개, 그리고 삼백 원을 주면서 동경까지 가시게 다 쓰시오. 아, 도쿄 가서 뭘 하겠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이거는 이봉창 의사예요. 이봉창. 그래서 한인애국단 만만한 봉봉할 때 첫 번째 봉 해서 이봉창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선지를 보겠습니다. 홍코공원 폭탄 투척 윤봉길. 의열단 창설했다. 어, 김원봉이죠. 십구 년도 삼일운동 직후. 이토 사살했다. 네, 안중근이죠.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한인애국단에 참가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십 번. 자료에 나타난 정부의 정책 옳지 않은 것은 지게발급 사업 얘기하고 있어요. 지게발급 사업. 그럼 지게발급 사업 하면 대한제국기 경제축의 가장 대표적인 거죠. 지게발급 사업. 그죠? 근대적 토지 소유권 증서를 확립하겠다. 그래서 우리 뭐라고 했냐면 양지아문은 측량만, 지게아문 개편돼서 측량과 직권 발급을. 그죠? 그리고 전국적으로 아니에요. 러일전쟁 터지고 전쟁 때문에 중단됐었다. 이 핵심 선지가 모두 들어가 있죠. 그게 지금 일 번, 삼 번, 사 번이죠. 그렇죠? 그럼 지금 이 번만 몰라요. 근데 나머지가 명확하잖아요. 네, 이 번이 좀 새로운 선지인데. 어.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이 번. 이 번. 지적도라고 나와 있는데 대한제국기에는 지적도까지는 아니고 원시 지적도가 있는 거죠. 그 형태. 어, 원시 지적도. 그래서 지형지목 보여주는 일부 형태는 있는데 지적도까지 완벽하게 만들어지진 않았다. 지적도는 지형, 지목, 주소, 그리고 관할, 관청 이런 거 다 써야 되거든요. 이게 토지조사 사업 들어갈 때 사료 원문에 나오죠. 그런 거를 정리한 게 지적도예요. 네. 자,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돼 있고, 어, 그 다음에 십일 번 뭔가, 어, 자료에서 노력을 하셨는데 너무 간단하죠. 신화 일, 신화 일, 여로도의 감사약의 명에서 나이 많은 농부 키워드 나왔습니다. 왕이 정초시켜서 노농의 실제 경험담을 담았다. 이거는 농사 직설이 되겠죠.
자, 그럼 농사직설 세종이니까 만동묘 대보다는 역사바로 세우기 숙종. 개미자는 개는 태종, 갑은 세종. 그리고 여민낮 정간보, 정답은 삼 번 되겠죠. 백성과 더불어 즐길 거야. 그죠? 여민낙. 그리고 악보, 정간 악보. 비교 대상은 우리 성종 때 악학계범이 있겠고, 사 번의 기유약조는 광해군 일 년차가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십이 번 보겠습니다. 자, 십이 번 보시면 다음 정책 시행 시기, 네, 중요 정책들만 쭉 줬고요. 광해군 경기도 대동법 시범 실시가 제일 빠르고요. 가. 그 다음에 군포를 양반에게도 징수한다. 라는데 이건 대원군이죠. 어, 그 다음에 풍흉에 관계없이 영정법 인조. 그 다음에 신해 통공하면 정조가 될 것이다. 그래서 순서대로 볼 때 가, 다, 라, 나. 정답은 일 번 되겠죠. 네. 워낙 중요한 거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십삼 번 보겠습니다. 다음 사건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은 진주민 수만이 머리에 흰 수건을 두르고, 이 문제는 어, 우리 바로 직전에 경찰 시험에 나왔던 이필제의 난이 또 나왔어요. 어, 요거. 요게 이제 이필제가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최제우랑 함께 난을 일으킨 건데, 요거. 근데 사실 이게 정답과는 전혀 관련이 없어요. 그러니까 정답 뭐냐면 임술 농민봉기 진주민 수만이 백건당 얘기 사료 준 다음에 다음 사건에 대한 설명. 정답은 사 번이죠. 그죠? 어. 그래서 진주에서 출발해서 전국으로 확대되니까 진압이 안 된다. 그 해결책을 내놔라. 그게 삼정 이정청의 설치다. 그죠? 요거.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사 번. 윤관이 여진을 공격해서 동북구성을 축조했다. 동북구성에 축조하면은 예, 이거는 별무반은 숙종, 동북구성은 예종. 음. 자, 그리고 반환도 예종이죠. 그리고 최충헌이 교정도감을 설치했다. 우리 고려 쭉 볼 때 고려는 총 다섯 개 시기. 그래서 호, 문, 무, 권, 신 해서 대몽항쟁기 사십 년, 그리고 원간섭기. 그 중에, 그 중에, 어, 동북구성의 설치 예종. 그죠? 그리고 최충헌 집권기 해서 최충헌 맞죠? 어, 그래서 요 사이에 뭐가 들어가냐? 어, 강화촌도는 이후죠. 틀렸죠? 이자겸의 난의 발생 사이에 들어가죠. 모순 원. 니은번은 모순 투. 인종 때 모순 원, 이자겸, 모순 투, 묘청의 서경촌도 운동. 이거 진압하고 삼국사기 편찬. 그죠? 그리고 강감찬 귀주대첩하면 거란 삼 차니까 그거는 현종 때로 가야죠. 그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림만 떠올리면은 아주 쉽게 풀 수 있는 문제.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보겠습니다.
자, 가인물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은, 자, 여운형이 오랜만에 나왔죠. 이천십육 년에 두 문제 나온 다음에 그다음 한동안 안 내다가 어, 또 나왔는데 지금 나와 있는 사료는 여운형과 엔도의 치안권 이양 협상이에요. 그래서 일제 패망선언 직전에 협의한 내용이죠. 그래서 서울의 삼 개월분의 식량을 확보할 것. 자, 일 번. 건국동맹 결성 맞습니다. 이게 건준이 될 거고, 좌우 합작할 때 중도좌 여운형, 중도우 김규식. 맞죠? 그리고 조인당, 조선인민당 맞아요. 근데 네 번째, 어, 이름 되게 기네요. 전조선 재정당 사회단체 연석회의. 뭐예요? 남북협상, 지도자회의, 연석회의. 언제죠? 소총회 이후 사월달이죠. 그때 안 계시다고요. 왜냐면 여운형 이분은요, 어, 트루먼 독트린으로 냉전이 시작되면서 미국이 좌우합작 지원을 끊는다고요. 그래서 사십칠 년 칠월달에 혜화동, 대학로에서 암살당하시죠. 그렇죠? 그래서 안 계시다는 거. 정답은 사 번. 예. 굳이 유형을 따져보자면 여운형 이 시기 때 많은 부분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 이분이, 그죠? 언제 돌아가셨는가? 이게 또 요새 인물사 포인트 아닙니까? 그 부분들을 건드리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박은식 냈었고, 그런 식으로 이상설 냈었고, 그죠? 그러던 과정 중에 지금 여운형도 약간 비슷한 패턴이다. 어. 그러니까 그럴싸한 업적을 딱 들이대는데, 아, 이건 돌아가신 이유기 때문에 참여할 수 없다는 거죠. 그죠? 네. 정답은 사 번이고요. 그 다음에 십육 번 보겠습니다. 철도 얘기 나오는데 종점이 되는 초량, 초량역, 어, 부산이죠. 그래서 경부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철도를 볼 때 최초 철도는 경인선. 달리는 모든 것은 구구구. 그리고 러일전쟁 터지면 대륙 연결한다. 경부, 경의. 그리고 일제강점기 들어와서 천구백십사 년에 경원선과 호남선이 나오겠죠. 지금 나온 건 경부선 얘기죠. 어. 군용철도 명목, 러일전쟁, 어, 물자 전달 차원에서 한성전기회사, 자, 이거 뭐죠? 전차죠. 구십팔 년도. 그죠? 음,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고요. 부설 과정에서 가옥 토지, 어, 강압적 수용 맞고요. 일본은 군사적 위협을 가했다. 네, 맞습니다. 정답은 이 번 되겠죠. 네, 초량 부산이다. 네. 그 다음에 십칠 번. 다음에 가상기사에서 가에 해당되는 관등은 나왔는데 요 문제 보고 실제 이런 기사가 있었나 찾아봤어요. 가상기사, 왠지 가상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다. 어, 이거 어느 행사 또는 누군가를 어? 그런 걸 실수하냐 그러면서 디스한 문제가 아닐까. 없더라고요. 근데. 아, 근데 이런 거 실수하지 않겠죠. 국가기사에서. 음. 어, 우리 복색을 볼 때 기준은 신라입니다. 자비청황. 신라는 자비청황, 백제는 자비청. 그죠? 고려는 자, 단, 비록. 그럼 하나 어색한 게 있죠. 자비청황. 황이 들어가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가의 복색은 삼국사기 백제관리 복색이 아니다라고 지적했다. 그죠? 그래서 황색. 그래서 좌평이 들어가면 되겠네요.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가왕대 볼 수 없었던 조형물은 대리석 경천사의 십 층, 경천사지 십 층 석탑은 고려 후기라고 계속 냈는데 모든 탑을 통틀어서 제일 중요한 게 경천사지 십 층이고요. 이게 이어지면 조선 세조 때 원각사지 십 층 석탑으로 가죠. 이건 현재 국립중앙박물관 로비에 있고요. 이거는 세조 때 만든 건데 현재 탑골공원에 있고요. 많이 보던 거죠. 그리고 이제 더 나가서 원간섭기 중에 충목왕이다까지 우린 봤었는데, 그럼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이 번이 정답이죠. 원각사지 십 층은 조선 세조 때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구 번 보겠습니다. 십구 번. 그 해에는, 힌트는 세 번째 줄에 전해에는 조선 동아 두 신문의 폐간을 보았고, 조선일보, 동아일보 관련돼서 제가 필요한 연도들을 우리 묶어서 봤잖아요. 어. 조선일보, 그 다음에 동아일보 언제 생겼다고요? 이십 년 들어가자마자 이십, 끝나는 건 사십. 근데 어디가 중요하다 그랬죠? 이십이 아니라 사십이다. 예. 출제 빈도가 되게 많진 않았어요. 근데, 어, 이쪽 부분을, 어, 내는 거죠. 보이는 게. 그러니까 제가 나올 거예요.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료로 나왔고, 이게 지금, 어, 전해라고 했으니까 그 해는 사십일 년도가 되겠죠. 그리고 조선일보의 문자 보급은 이십구에서 삼십사, 동아일보의 분화로도 운동은 삼십일에서 삼십사가 될 것이다. 그렇죠? 그리고 제가 두 가지 찍었는데 잘 나오는 게 이거랑 이거보다 훨씬, 이거랑 이거보다 훨씬 잘 나오는 건 뭐냐면 우리 국민학교령이죠. 그죠? 국민학교 언제다? 사십일 년도다. 굉장히 잘 나오죠. 네, 그거보다는 좀 빈도가 낮은데 단독 세로 나온 겁니다. 치안유지법 시행 이십오부터죠. 그쵸? 어, 요거 일 번 만약에 이 번 선지 없었으면 약간 애매합니다. 이거. 어, 제정 이렇게 깔끔한데 시행이니까 이십오에서 사십오까지잖아요. 그 치안유지법 관련된 시험 문제가 지금 제정만 내는 게 아니라 시행시기 볼 수 있는 모습은 이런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일 번 선지 약간 주의해서 출제해 주시길, 어, 부탁드릴게요. 혹시 출제자분들이 보진 않으시겠지만. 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한독당이 건국강령을 발표했다. 이거는, 어, 우리 사십일 년도죠. 네, 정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십일 년도에 건국강령 십일월 달에 이어서 십이월 달에 태평양 전쟁이 터져서 대일대독 선전포고가 있을 것이다. 네. 자, 그 다음에 조선의용대는 한의대 중일전쟁 직후 삼십팔, 그리고 국민정신 총동원 동그라미 치고 이것도 총동원 삼십팔이죠. 정답은 이 번이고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봅니다.
자, 마지막 문제 보시면은 가나 사이에 옳은 것은 써 있는데 가번, 요건 우리 기본서에 사료도 있는 거예요. 어, 우리나라 정부가 수립되고 나서요. 수립되고 나서 유엔 총회에서 합법 정부로 승인을 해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정부 수립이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인데 그해 마지막 끝나기 전에 일 처리하자. 십이월 달에 이제 처리를 해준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을 정확하게 모른다라고 해도 지금 어, 나번에 보시면 안보리 얘기 나오는데 안보리가 북한을 침략 행위로 규정을 했죠. 그렇죠? 이게 육이오 초반이죠. 오십 년 유월 달이죠. 그렇죠? 요 사이에 뭐가 들어가냐 보면 제헌헌법은 사십팔 년 칠월이니까 칠월 십칠일 틀렸고, 남조선 과도 입법의원 이거는 좌우 합작하고 나오는 거잖아요. 더, 더 앞이니까 틀렸고, 그리고 귀속재산처리법 이거 아까 얘기 드렸죠. 귀속재산처리법은 언제? 사십구 년 십이월 달에 제정이 됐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바로 앞이니까 뭐예요? 정답은 이거죠. 음, 정답은 삼 번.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냥 이 무렵이 아니라 정확한 시기가 필요할 것이다. 네, 거기에 맞춘 트렌드대로 가는 문제입니다. 어, 그 다음에 사 번 중앙토지행정처 실향공사 사라지고 중토행이 나왔었죠. 어, 사십팔 년 삼월 달이 앞이에요. 근데 정답이 명확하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어, 이렇게, 어, 국가직 칠 급 올해 치러진 문제 이렇게 해설을 완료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해설 들으신 다음에, 어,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제 카페로 오셔서 질문 주시면 되겠고요. 어, 이런 문제들에서 정답 맞췄다, 틀렸다, 시험 보는 그분들을, 그 시험 보는 그, 그 순간에는 이제 중요한데 대부분 해설 들으신 분들은 이제 다음 시험 대비 이게 좀 많을 거예요. 그래서 다음 시험 대비할 때 어, 해설 들을 때 제가 어, 이런 거는 갑자기 새로 나왔습니다. 이거는 좀 의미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은 실제로 강의에서 제가 다 구현을 할 거예요. 이 부분들을 분석을 해서. 그래서 실제 올해 진행되는 어, 수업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걸 문제화 시켜서 논점화 시켜서 그 문제들을 모의고사로 다룰 겁니다. 그래서 후속커리 쭉 이어오시면은 이런 논점 모두 다 연습 트레이닝 된 상태로 다음 시험, 어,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게, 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해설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예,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어, 질문 주시고, 예, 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